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 산 프린트
새로 산 프린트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가만히 좀 있어 주세요.
네.
이 프린트는 epson의 엘 삼일오육이라는 프린트예요. 프린트가 뭔지 알아? 아, 복합, 아, 프린트가 아니고 복합기구나. 복합기. 민서, 복합기로 뭘 할 수 있어, 이 프린트로?
네. 복합기로
음,
뭐 색칠하고 싶은 거 프린트도 할 수 있고,
음. 카메라를 보고 말해야죠.
할 수 있고,
음,
종이가 또 다 떨어지면 안 되니까 종이를 미리 넣어놓고, 그리고 그 종이로
음.
필요한 것이나 있으면 프린트해서 할 수 있어요.
민서 숙제도 할 수 있죠.
네.
음, 이 프린트는 프린트 복합기가 보통 색깔이 검은색인데, 어? 좀 다르게 화, 화이트한 아주 흰색의 아주 예쁜 프린트예요.
네. 민서야 사랑해서 야
그리고 epson만의 장점인 정품 무한잉크 충전이 되어 있어요. 제가 쓰던 예전에 쓰던 엘 이일공 모델을 썼었는데 그거는 초창기 정품 무한이라서 아무래도 잉크 넣는 방식이 조금 흘릴 수도 있고 불편했는데, 이번에 새로 구매한 프린터 복합기 같은 경우 엘 삼일오육 같은 경우에는 아주 흘릴 염려도 별로 없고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더라고요. 그리고 역시나 출력물인 네, 요거 어저께 저희 와이프께서 직접 설치하고 스캔한 내용입니다. 화질은 상당히 좋고요. 역시나 epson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빠른 설치, 그리고 컴맹인 저희 와이프도 직접 설치해서 잉크 충전 그리고 출력까지 다 할 수 있는 쉬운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최고의 장점인 저렴한 유지비. 예전에 쓰던 것들은 아무래도 잉크가 아주 백오십 매에 한 만 원 이상 비용이 드는 바람에 아주 애들, 우리 저희 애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이고 일 학년인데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아직 설치 안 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용적인 면모로는 아주 경제성은 아주 뛰어난 걸, 걸로 판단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엘 이일공 모델을 몇 년 썼다가 이제 잉크를 별로 프린트를 별로 할 일이 없다 생각하고 정품 무한 말고 각 기계값이 싼 프린터로 갔었는데, 어, 뭐 프린트를 몇 개 구매하다 보니까 이미 뭐 아, 잉크를 구매하다 보니까 프린트 값을 넘어서는 그런 돼버리더라고요. 잉크는 총 네 종류. 음, 만약에 몇천 장, 제가 알기로는 칠천 장 정도 출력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주 많이 출력할 수 있죠. 그리고 다시 구매할 수 있대.
검은색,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
예, 그렇습니다. 프린트 좋아요, 민서?
네.
어떤 게 좋아? 민서 숙제 같은 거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지 이제.
응.
음, 그래. 이상 epson의 엘 삼일오육 리뷰를 마치겠습니다.